이십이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 번 보자. The most advanced military jets. 그 가장 진보되어진 군사 제트기들은 are fly by wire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제트기가 있대. 그지? 뭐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 이래. 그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라는 그 jets들은, 제트기들 말하는 거지. Are so 원인 that 결과지. So unstable. 굉장히 매우 불안정해서 그래서 뭐 한다? 그것들은 요구합니다. An automated system. 자동화되어진 시스템을 필요한데 어떤 자동화되어진 시스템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can sense 인식할 수 있는 그리고 act 뭐 인식하고 뭐 활동할 수 있는 행동할 수 있는 더 빠르게 뭐보다 인간 operator보다 인간 뭐 뭐야 조작자보다 인간 조작자보다 더 빠르게 감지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자동화되어진 시스템을 요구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유지하고, 그치? maintain control 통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제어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Our dependence 우리의 의존은 on smart technology 스마트 기술에 대한 우리의 의존은 has led to 뭐였습니다. 이어졌습니다. 역설로 이어집니다. 패러독스 역설이지. 어떤 역설로 이어지냐면 as technology improves 뭐뭐 함에 따라 기술이 improves 향상됨에 따라 향상되어질수록 it becomes it은 기술이지. 기술은 됩니다. 더 reliable 믿을만하게 된대. 그리고 더 efficient 효율적으로 된대. 그리고 인간 조작자는 depend on 의존합니다. It 그것에 even more even은 비교급 강조로 훨씬의 even이죠. 여기선 훨씬 더 그것에 의존합니다. 그것은 뭐야? 테크놀로지. It, it 계속 이어져서 보는 거지. 그것에 의존합니다. Eventually 결국에 they lose focus 그들은 집중력을 잃습니다. 그리고 됩니다. 동사 이 번 distracted 산만하게 되어집니다. And check out 합니다. check out 하는 건 뭐야? 떠난다고. 컴마 찍고 ing 무엇을 놔두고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The system을 to run on its own 즉 작동하도록 뭐뭐 하도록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 되겠지. On its own 그것 스스로 작동하도록 그 시스템을 놔두고 그냥 떠납니다.
In the most extreme case, 뭐에 있어서 가장 극단적인 경우에 있어서 piloting, 비행기 조종하는 것은 a massive airliner, 그치? 대형 여객기를 조종하는 것은 could become 될 수 있습니다. A passive occupation, 굉장히 수동적인 occupation, 작업이 될, 직업이 될 수 있다고. Like watching 티비, 티비를 보는 것처럼. Like는 전치사지. 무슨 말이야? 그냥 앉아서 할 게 특별히 없어진다는 거지. 멍 때리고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자동으로 전부 다 운전하니까, piloting 하니까. This is fine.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수동적인 직업이 되는 이런 거는 괜찮다 이거야. 뭐 할 때까지는 something unexpected. 무언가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happens 발생하기 전까지는 괜찮다. The unexpected reveals. 그 예상치 못한 것들은 뭐합니다? 드러냅니다. 그 가치를 뭐에? 인간의 가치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들이 이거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이런 거에 제대로 반응한다 못한다? 못한다라고 보는 거지. 인간의 가치는 거기서 나타난다 이거지. 멍 때리고 있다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왔을 때 그거를 제어할 수 있는 건 누구다? 사람이다 이런 얘기. 바꿔 말하면 what we bring to the table 까지. 그래서 what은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우리가 가져온 것 어디에? To the table. 그 테이블로 가져온 것은 무슨 말이야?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 우리가 제안하는 것은, 우리가 bring to the table 제안하다지. 제안하는 것은 is the flexibility 뭐입니다? 유연성이다. 뭐 하는 유연성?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to handle 다루는 유연성. New situations 즉 데이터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새로운 상황을 상황에 상황을 다루는 그런 유연성이다. Machines 기계들은 aren't collaborating 그치 뭐 하지 않는다? 협력하지 않는다. In pursuit 추구하는 것에 있어서 기계들은 협력하는 것이 아니다. Of a joint goal 공동의 목표의 추구라는 것에 있어서 기계들은 협력하는 것이 아니다. 바꿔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are merely 단순히 are serving 역할을 하고 있는 거래. 뭐로서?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뿐이다. So 그래서 when the human operator 그 인간 조작자가 give up 포기한대 oversight 관, 뭐야 감독이나 관리 관리 감독을 포기했을 때 the system은 is more likely to 더 그치 더 뭐뭐 할 가능성이 많다가 되겠지. 더 뭐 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Have a serious accident. 심각한 사고를 가질 가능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많을 것입니다. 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다시 다음 번으로 넘어가 보자.